우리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찬송가 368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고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풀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맘에 듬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에 물결이 융융해도 날 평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맘에 충만하여 날 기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큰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계속해서 369장 찬송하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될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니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14장 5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14장 5절에서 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며 읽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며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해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 땅을 올라가서 정복하자는 말을 듣지 않고 우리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여러분, 약속이란 약속의 내용보다 그 약속한 사람을 보고 믿는 겁니다. 예를 들면 아이 생일에 부모님이 네 생일에 아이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사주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럼 이 아이가 우리 부모가 내가 원하는 이 장난감을 사줄 능력이 되느냐? 그만한 돈이 있느냐? 이것을 알 수도 없고 알려고도 하지 않고 알 필요도 없습니다. 아이에게는 그 약속한 내용이 아니라 약속한 사람을 믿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약속은 그 약속의 내용을 검토해서 그것을 할 수 있는가 타당성을 분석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그 약속하신 분을 신뢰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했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어렵구나 그 전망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불신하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그 불신앙의 표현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거쳐서 약속의 땅 문 앞에 오기까지 수많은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었는데, 그럼에도 막상 그 가나안 땅의 장대한 거민들과 견고한 성읍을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이제 단순히 우리가 환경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여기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사실 없거든요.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저도 마찬가지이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환경을 초월해서 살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육신을 입고 이 땅에서 사는 동안은 어쩔 수 없이 우리가 환경의 종속을 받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살 수 있겠습니까? 앞서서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내가 한번 믿어봐야지 해서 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내가 한번 어디 한번 믿어보자 이렇게 해서 믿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제 이렇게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선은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알아야 하나님을 믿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 모르고 알려고도 하지 않고 관심도 없는 상태에서 믿음은 성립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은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알고 그 하나님의 일에 우리의 소망이 있게 되는 것을 믿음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내가 하나님의 일도 몰라요. 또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관심도 없어요. 그랬을 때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는 것은 참일 수가 없다 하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애굽에서 노예에서 벗어나서 그 자신들에게 주어진 그 땅에서 편안하고 안락하게 사는 것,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심이었거든요. 근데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은 달랐습니다. 한번 보세요. 14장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자, 여호수아 갈렙이 이렇게 얘기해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리라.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순서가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라. 순서가 그 땅에 들어가는 게 먼저예요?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면 이 먼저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셔야 우리가 그 땅에 들어갈 수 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율법을 얘기하려는 거 아니에요. 잘 들으셔야 돼요. 지금 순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셔야 우리가 그 땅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이제 율법으로 이건 가기가 쉬운데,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는 사람이 됩시다. 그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보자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셔야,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셔야 우리가 그 땅에 들어가요. 그러면 자, 그 땅에 들어가는 자는 누구예요? 그 땅에 들어가는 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그 땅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일은 이스라엘 백성을 약속의 땅에 집어넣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로 빚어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하나님의 일은 다만 이스라엘을 그 땅에 집어넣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하나하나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로 하나님이 빚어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러기에 신자가 바라봐야 하는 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이루시고자 하는 목적은 나에게 아무 일도 없게 하고 평탄한 삶을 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일들과 과정 속에서 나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로 만드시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구나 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된 사람은 삶을 해석하는 눈이 달라져요. 우리 삶에 환경을 바라보지 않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거 환경을 초월할 수 있는 사람 없다니까. 환경이 보이는데 내가 처한 것이 환경인데, 근데 그 환경을 해석하는 눈이 달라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 나에게 주어진 이 고통스러운 시간이 있잖아요. 우리에게 겪는 이 고통스러운 시간 속에서 아, 하나님은 지금 나의 교만을 꺾으시고 나에게 겸손함을 가르치시구나 해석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에게는 아무 사람도 없고 나 홀로 있는 것 같은 외로움 속에서 아, 하나님만이 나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위로와 힘을 주시는구나 깨달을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실패 속에서도 아, 나는 하나님을 힘으로만 수단으로 여겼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지 않았구나. 그러니까 환경을 보지 않는다는 게 아니에요. 환경을 봐요. 그 초월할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의 상황을 해석하는 눈이 달라진다. 여전히 괴로운 건 괴롭고 힘든 건 힘들고 고통스러운 건 고통스럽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일하신 그 손길을 우리가 볼 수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정리하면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의 문제는 환경을 바라봤다가 아니에요. 환경을 바라봤다가 아니라 그들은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일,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편하고 안락한 삶, 그 자신의 계획에만 관심이 있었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일에는 관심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는 자와 자기 일에만 관심을 두고 하나님을 찾는 자는 그 믿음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에서 맺어지는 열매도 다를 수밖에 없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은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 있어요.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후와 내 생각이 그대로예요. 똑같아요. 바뀐 것이 없어요. 그게 믿음일 수가 없다는 겁니다. 믿음은 내 생각과 가치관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회개라는 말이 우리 교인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메타노이아, 헬라어로 메타노이아잖아요. 이것이 내 잘못을 단순히 내 잘못을 후회한다 이 뜻이 아니고 방향 전환하다 라고 했잖아요. 이쪽으로 가던 사람이 180도 방향을 바꾸어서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것. 그러니까 믿음은 내 생각과 가치관이 바뀌는 것으로 시작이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내 생각이 나처럼 고집 세고 완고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스겔서 36장 26절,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은 이것이죠. 우리에게 새 영을 주시고 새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바라보게 하시는 것. 하나님이 행하시는 가장 놀라운 일은 이겁니다. 바울이 얘기하죠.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게 가장 놀라우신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로 빚어가시는 겁니다. 이 일은 광야 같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시고 가나안 땅과 같은 축복된 일들 속에서도 하시는 거예요. 무엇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로 빚어가시는 그 일은 광야에서나 약속의 땅에서나 어제나 오늘이나 변하지 않고 행하시는 하나님의 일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일을 바라볼 수 있으면 상황에 흔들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은 그 환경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반석 위에 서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불어닥치는 어떤 폭풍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고 그분을 신뢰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행하시는, 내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여러분에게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는 그분의 일을 바라보심으로 모든 어려움들 속에서도 넉넉히 이겨내시는 믿음의 사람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 한번 부르짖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을 목전에 두고